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오늘은 앞니 임플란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니 전체가 충치에 이환돼서 이를 빼야 되는 경우, 아니면 사고를 당해서 앞니가 빠지거나 부러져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도 앞니 임플란트를 하셔야 되고요. 또 앞니 부위에 잇몸 질환, 이가 흔들리고 앞니 주변 잇몸뼈가 다 녹아서 이를 빼야 되는 경우에도 앞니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브릿지 치료를 했을 때 모양이 더 자연스러운 경우가 사실 더 많습니다. 단점이 생니를 두 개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 권유를 드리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잇몸뼈가 많이 너무 소실이 돼서 모양을 좀 이쁘게 만들기 좀 어려운 경우에는 브릿지 치료를 권유를 드리죠. 임플란트가 앞니 부위에 들어가려면 잇몸뼈가 충분하게 있어서 이 임플란트 본체가 그 위치로 정확하게 들어갔을 때 가장 심미적으로 바람직한 임플란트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치아가 빠지고 나면 바깥쪽 잇몸뼈가 많이 소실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 임플란트 본체를 잇몸뼈가 없어진 부위까지 위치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입천장 쪽으로 안쪽으로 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원하는 만큼 예쁜 결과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상실된 치아 주변 치아가 이를 깎아져 있는 치료가 돼 있었던 분들은 브릿지로 권유를 받으시는 경우도 많으실 겁니다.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될 부분 옆 치아가 한 번도 치료받은 경험이 없는 깨끗한 치아라면 임플란트를 집어넣는 것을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위에 앞니 같은 경우에는 치아들이 크고 뿌리가 굵고 웃었을 때 가장 잘 보이는 부위고요. 네 개 정도를 같이 뺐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임플란트를 양쪽 끝에 두 개만 집어넣고 요 네 개 치아를 브릿지로 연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래 앞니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치아가 치주염에 이환이 되면 급속히 주변 치아로 퍼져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개의 아래 앞니를 한꺼번에 다 제거를 하고 임플란트 두 개를 이용해서 브릿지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잇몸뼈와 잇몸 상태가 괜찮으면 당일날 끝날 수가 있죠. 잇몸뼈가 너무 없고 잇몸 소실이 많이 됐는데 꼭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경우라면 뼈 이식도 하고 잇몸 이식도 하고 기다리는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치료 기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잇몸 부위가 좀 붓고 지혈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말씀하실 때 굉장히 신경이 쓰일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약속이라든지 업무가 있으면 미리 조정하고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잇몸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잇몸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또 당이 있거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미리 내과나 주치의 선생님한테 상의를 받으셔서 안정적으로 조절을 해놓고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흡연을 하시거나 음주를 하시는 분들은 수술 이 주 전부터 미리 그런 걸 끊으셔가지고 몸 상태를 좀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수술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단단한 음식이나 질긴 음식 드실 때 사용하지 말도록 권유를 드리고, 익스트림한 스포츠를 하신다면 그 앞니 임플란트에 외상이 왔을 때 잇몸뼈까지 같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로 굉장히 조심하시라고 당부를 드립니다. 앞니 임플란트를 하시기 전에 이제 잇몸뼈가 많은지 또 잇몸이 튼튼한지를 먼저 보고요. 웃으실 때 윗입술이 치아를 많이 가리는지 정도도 봅니다. 웃으실 때 윗입술이 치아를 많이 가리는 분들은 앞니 임플란트를 해도 치아 머리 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이 안 쓰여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은 임플란트랑 자연 치아 사이에 미묘한 변화가 느껴지기 때문에 잇몸이랑 임플란트랑 만나는 부위의 모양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추가적인 뼈 이식과 잇몸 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한번 잇몸뼈에 들어가면 그 위치를 옮길 수가 없죠. 그러면 그 임플란트 위치에 맞춰서 다른 치아들을 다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보다는 교정 치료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